이거 힘들게 샀어요. <laughs> 사야 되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텐입니다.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은 지드래곤 위버맨쉬 굿즈인데요. 제 채널을 원래 보셨던 분들은 갑자기 이걸? 하실 수 있지만 그 동네에 유명한 GD 빅뱅 팬 한두 명씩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 하나가 저인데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군대에서도 여자 아이돌 노래가 아니라 이렇게 빅뱅이나 GD 노래 틀어가지고 후임들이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뭐 이런 얘기를 다 하면은 뭐 끝도 없으니까 돌아와서 오늘 더현대를 가서 굿즈들을 구매하고 왔는데요. 타임이 오후까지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첫 타임이 아닌 그 두 번째 타임으로 예약을 했는데 그 예약도 이 굿즈를 산 예약인데 티켓팅 진짜 박 터졌습니다. 아무튼 제가 두 번째 타임이었는데도 이미 솔드 아웃이 많았다는, 예약된 분들만 왔는데도 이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능한 제품들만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5층에도 뭐 전부 다 마치 GD 나라처럼 이렇게 다 꾸며져 있는데 이건 뒤에 더 얘기를 해볼게요. 어쨌든 궁금해하실 건 이 제품들이니까 하나둘씩 봐보면 일단 이 응원봉도 테크죠. <laughs> 제가 그렇게 많이 산 편은 아닌데 44만 4,500원. 예. 그런데 이 제품들 벌써 resell이 좀 붙었더라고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붙은 건 이 제품인 것 같은데 하나씩 봐보겠습니다. 먼저 응원봉, 이게 메인이죠. 생각보다 상자가 더럽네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보시면 비닐이 싸져 있습니다. 그래서 비닐을 벗기면은 깨끗해지죠. 이렇게 보면은 모델 이름이 지드래곤 Official Light Stick이고요. 그 작동 방식 같은 것도 써있는데 오, 생각보다 기능들이 좀 들어있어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이돌 응원봉은 그렇게 자세히 모르지만 그 유병재님이 한 아이돌 응원봉 이름 외우기 그 편을 통해서 이렇게 같이 좀 공부를 했는데요. 빅뱅의 뱅봉이 그 아이돌 응원봉의 시초라고 하잖아요. 뭐 뱅봉도 당연히 나오면 좋지만 이 GD 개인 응원봉도 많은 분들이 기다렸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패키징이 좀 남달리 되어 있는 게 이렇게 잔디를 깔아놨어요. 그래서 뭔가 꺼낼 때 선물 받는 느낌도 들고 그만큼 패키징에 신경 쓴 모습도 보이죠. 얘는 이제 58,000원. 찍찍이 고정을 풀어주고 빼면은 바로 빠지네요. 오. 뭐 인조잔디, 뭐 K리그 잔디보다 좋아요. 그리고 이거 필름 떼주면은 오. 사실 제가 아무리 지드래곤 팬이라고 해도 응원봉까지 사는 유형의 그런 팬은 아니거든요. 그 남팬들은 좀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 디자인 보고 사야 되나? <laughs> 사야 되나 싶었습니다. 계란 후라이 같기도 한데 피스 마이너스 원이죠. 제가 운동화도 세 켤레 다 있어가지고 보통 요 로고가 이제 피스 마이너스 원 로고고 이렇게 피스 마이너스 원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건 정확히 피스 마이너스 원 브랜드야 라고 부르는 것보다 그냥 이 데이지 자체가 지금은 이제 지드래곤을 상징하기도 하니까 이 모습 그대로 출시를 한 것 같고요. 대신에 여기엔 이제 팬 플러스 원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팬 플러스 원도 계정이 있죠. 뭐 다 아시겠지만 이 꽃잎 하나 빠진 데이지는 이 피스 로고, 여기서 이 짝대기 부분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 빠진 게. 이런데 꽃잎을 놓지 않고 이렇게 팔 벌리고 있는 모습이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여기 잔디를 들치면은 이렇게 스트랩도 있네요. 이 스트랩은 뭔가 응원봉에 당연히 쓰면 좋고 응원봉에 안 쓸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이따 말하겠지만 크레델을 꽂거나 그럴 때는 막 저 쓰는 그 작은 미니 디카, 빈티지 디카 같은 데 이렇게 써먹어도 좋겠는데요. 건전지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후면에 버튼을 누르면 와우, 엄청 밝은데? 깨알 이것도 이번에 샀는데 봐봐요. 짜라란. 보시면 이렇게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까만 색깔, 흰 색깔 이렇게 파티클 같은 게 흩뿌려져 있는 그런 형태이고요. 확실히 예쁜데? 이 필터를 껴들어서 그렇지 실제로 발광 꽤 좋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은 점등, 이거는 미친 점등. 오! 아, 이게 예쁘더라고요. 와우. 우와, 이거 보이세요? 이거 진짜 미친 디테일인데? 봐봐요. 원래 아이돌 응원봉이 이런 센서가 탑재가 돼 있나요? <laughs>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돌아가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멈춘, 어? 뭐야? 우와! 뭐야 이거? 오른쪽으로 하면 이렇게 차고 왼쪽으로 하면 비고, 예를 들면 이렇게 있는 상황이면 흔들면은 찼다 안 찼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디테일 좋잖아. 이건 좀, 어? 오, 이거 뭐야 이 디테일? 흔들 때마다 발광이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발광이 약하니까 잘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흔들면은, 아, 미친 거 아니야? 다시 한번 보면은 한 2초 정도 누르면 이렇게 켜지고요. 한 번 누르면은 깜빡거림, 두 번 누르면은 미친 발광, 세 번 누르면은 레인보우, 네 번 누르면은 회전하는 레인보우인데, 이것도 이제 꺾어주면은 속도와 그 방향에 맞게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고요. 또 누르면 이렇게 위치에 맞게 게이지가 찼다 안 찼다 하는 거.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팝, 팝 흔들 때마다 발광되는 거. 이거 쓰다가 알게 된 건데 이 버튼을 한 5초 정도 꾹 누르면은 이렇게 꽃잎 하나 빠진 이곳에서 이렇게 후레쉬가 나옵니다. 물론 이게 엄청 밝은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는 된다. 여러모로 활용도가 미쳤다. 그리고 끄면은 이렇게 꺼집니다. 이거 오브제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 정도의 기능이 있으면 무드등으로 쓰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크레드를 같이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아이디어 좋았던 것 같아요. GD님이 생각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뭐 회사 사람들이 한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GD다운 이런 발상이다. 이것도 이렇게 까보면 화분 모양의 충전 독이 있죠. 여기에도 펜 플러스 원이라고 써있고요. 이 부분은 전원 버튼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구성품으로 초록 색깔 C2C. 아, 이거 참 색깔을 잘 써. 이 색배합이 너무 좋지 않나요? 케이블을 이걸 써줘야겠죠? 이렇게 C타입에 꽂아가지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나요. 이렇게 색 조절이나 온도 조절은 따로 되지 않고 이렇게 발광이 되는데 이게 무슨 역할이겠냐, 얘를 여기다 꼽는 거죠. 그럼 저는 맨 처음에 이게 충전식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꽂으면은 충전이 되는 그런 충전 독인가 싶었는데, 일단 가격대도 절대 충전이 되는 가격이 아니고, 이렇게 건전지 부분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이 크레드 부분도 똑같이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끝까지 돌려주고 얘도 불이 들어오죠. 그 외에 작동은 똑같고요.
저는 이제 버튼 하나 누르면은 얘도 같이 발광이 되면은 참 좋겠다 싶었는데 그런 기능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냥 되게 원초적으로 그냥 전원만 공급을 해줘서 건전지 소모 없이 이렇게 집에서 무드등으로 쓸 수 있다. 근데 무드등으로 쓰기에는 이 밝기 조절이 안 돼가지고 좀 아쉬울 수도 있는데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면 또 좋을 것 같죠. 이런 걸 제가 조립해서 두곤 하거든요. 근데 뭐 사이즈도 비슷하고 같이 놔야겠는데요. 지금 이 크레들이 정가는 25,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크림 기준으로 본다면 지금 이 크레들만 87,000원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올랐네. 오히려 이 응원봉은 두 개씩 구매가 가능해서 그런지 오르긴 했지만 resell이 4만원 정도 붙었다면 크레들은 거의 6만원이 붙었죠. 얘는 하나밖에 못 사긴 하거든요. 물론 이것도 가격을 올리면 이 자체로 충전도 하게끔 하고 빛도 이렇게 링크를 하게끔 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또 단가가 올라가긴 하겠죠. 그래도 없던 걸 만들어낸 거니까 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다른 아이돌 팬분들 그 응원봉을 어떻게 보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그냥 이렇게 책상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서랍에 두거나 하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둘 수 있다? 그러면 이거 볼 때마다 팬심이 생기지 않을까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응원봉을 사면은 이 더스트 백을 주는데 이게 생각보다 예뻐요. 물론 이게 얇아가지고 무거운 거를 담고 다닐 수는 없겠지만 가벼운 소품 들고 다니기에는 뭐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더스트 백이랑 지드래곤 포카 이거 줍니다. 포카도 따로 판매를 하긴 했어요. 뭐 엽서도 판매를 했고, 근데 포카는 따로 구매하지 않았고요. 대신에 이렇게 하나 받았네요. 이거 GD님도 이 데이지봉 되게 마음에 들어 하지 않을까요? 생각보다 만족도가 다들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근데 진짜 팬심 없는 분들도 갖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꽤 괜찮을 것 같죠. 저는 콘서트를 못 가거든요. 그 티켓팅 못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굿데이 보면서 얘 들고 있어야겠습니다. 돌아와서 resell이 가장 많이 오른 제품 바로 이 키링인데요. 뜯어보면 건전지 들어있겠지? Yes. 귀엽죠? 그냥 얘 미니어처 버전이라고 보면 돼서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들고 다닐 순 없지만 얘는 이렇게 가방에 걸고 다니거나 바지에 걸고 다니거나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 가격을 보면 97,000원, 70,000원이 올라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비싼데? 그래서 이게 단순 키링이냐? 아니죠. 이렇게 밑부분을 빼면은 건전지가 들어있는데 보통 이런 건 좀 조심히 빼줘야 되거든요. 제가 다수 빼본 결과 흩어지게 빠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조심히 이렇게 빼주고 껴주고, 얘도 버튼을 누르면 예, 깜빡거리고 미친 발광. 얘도 무지개 발광이 되긴 하는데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따로 점등되는 건 없고요. 예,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콘서트장 가서 얘를 응원봉 대신 써야겠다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물론 써도 괜찮을 거예요. 하지만 이 제품이 보시면 훨씬 밝아요. 그러니까 발광은 당연히 비교가 안 되죠. 들어가는 전력이 다르니까요. 그리고 얘는 중앙 제어가 돼서 다 같이 이렇게 파도타기식으로 점등을 하거나 아니면 각자 노래에 맞는 그런 점등을 할 수 있겠지만 얘는 그런 게 안 될 겁니다. 그래도 뭐 귀여우면 됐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아, 쟤는 진짜 팬이구나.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귀엽다. 이거 은근 만족도 높습니다. 아, 근데 이게 위치가, 그래서 응원할 때는 얘를 가지고 중앙 제어도 받고 이렇게 기능도 여러 가지 쓰면서 집에 오면은 크레들을 꽂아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쓰고 볼 때마다 팬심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일상에서는 얘를 이제 키링이나 이렇게 바지나 가방에 매달고 아니면 차키에 이렇게 매달고 다니다가 뭔가 존재감 좀 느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 이제 의류들이에요. 이렇게 옷 두 벌과 모자도 이렇게 두 개를 샀는데 생각보다 이 모자 박스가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 모자를 먼저 까보면 위버맨쉬, 이건 이제 스카이 블루색이에요. 어휴, 죄송합니다. 네. 이거 이 박스 있잖아요. 팬분들은 못 버릴걸요? 여기다 뭐 보관해야지, 그쵸? 위버맨쉬 이렇게 크게 써져 있는데 여러분 이거 버리시면 안 됩니다. 모자 택이 들어있는 건데 이거 위버맨쉬 스티커예요. 그래서 이거 버리시면 안 되고요. 이거 이제 모자를 써보면 이런 느낌. 얘는 디테일을 보면 그냥 이렇게 위버맨쉬 로고가 있고 뒤에는 위버맨쉬 레터링, 그리고 안쪽 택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레드 색상도 한번 까볼게요. 오, 레드가 되게 강렬하네. 얘도 이제 똑같이 이 택 안에 로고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 레드가 보시다시피 딱 이 화면에 보이는 이 색깔이에요. 되게 진하고 뭔가 다홍색 느낌도 살짝 나고, 얘는 스카이 블루의 약간 핑크톤이었다면 얘는 레드의 살짝은 민트. 지금 GD님 머리 색깔 있죠? 그 조로 색깔, 그 색이에요. 얘도 한번 써보면은 트럼프, 아, 아니다. 이런 느낌인데 뭐 생각보다 핏은 괜찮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파워 캡 있죠? 그게 좀 더 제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얘는 그렇게 자주 안 쓰지 않을까. 지금 옷에는 이 빨간색이 더 잘 어울리긴 하죠. 볼 캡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꽤 잘 쓸만한 그런 핏으로 나와가지고 본인 톤에만 맞고 이제 팬심도 좀 있고 하면은 이 볼 캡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자는 그냥 전형적인 볼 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색만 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색 또는 그런 퍼스널 컬러 같은 거 생각을 해서 그냥 하나만 이렇게 있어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방금 뜯었는데 이거 오염, 아쉬운 건 이렇게 아쉽다고 말하고요. 그리고 티셔츠는 이렇게 반팔 그리고 롱 슬리브 두 개 구매를 했는데요. 이 반팔을 원래 블랙으로 사고 얘를 화이트로 사려고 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반팔은 블랙이 조금 더 예쁘고 긴팔은 화이트가 좀 더 예쁜데 줄을 서는 와중에 반팔 블랙이 다 솔드 아웃 돼서 반팔을 화이트로 사고 긴팔을 이렇게 블랙으로 샀어요. 그리고 말했다시피 좀 솔드 아웃이 된 게 많다고 했잖아요. 오전에 바로 다 털린 게 후드가 그냥 바로 다 털려버렸고요. 이 후드가 차콜이랑 화이트 둘 다 빨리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 차콜이 진짜 빨리 나갔어요. 블랙이 조금 더 대중적이게 입을 수 있었고 화이트는 핑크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살짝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롱 슬리브는 오히려 화이트가 블루톤이 좀 은은해가지고 괜찮았고, 이게 뒤에 이미지 때문에 블랙은 너무 그 빨간색 불 같아가지고 얘는 개인적으로 흰색이 좀 더 예뻤습니다. 하지만 입어봐야겠죠? 어느 것을 먼저 입어볼까요?
근데 제가 엑스라지랑 라지 중에 좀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라지 샀으면 큰일 났을 뻔. 참사가 일어날 뻔했다. 이거 라지를 살려다가 그 직원분께서 한번 이렇게 이 사이즈 사는 거 맞냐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남자분들은 웬만하면 엑스라지. 예쁘잖아. 예쁘잖아. 근데 이게 넥라인이 좀 넓어요. 이 넥라인이 좀 넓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넥라인이 살짝 넓다. 디테일을 따로 찍어보면은 이렇습니다. 어떤가요?
사이즈감 딱 좋아요.
얘도 가슴에 이제 위버맨쉬, 등판에 이렇게 로고, 그리고 얘는 시보리가 있는 롱 슬리브예요. 이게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죠. 누구는 그냥 떨어지는 걸 좋아하고 누구는 또 잡아주는 걸 좋아하니까 저는 그때그때 다른데 제가 입는 건 대체적으로 전부 다 이 시보리가 없거든요. 근데 뭐 있는 것도 입어보는 거죠. 그럼 이 반팔도 한번 입어봐야겠죠. 근데 얘는 엑스라지 아닌가? 엑스라지 맞는데? 얘는 넥라인이 좀 좁게 나왔네요. 롱 슬리브랑 좀 다릅니다. 사이즈도 이게 엑스라지가 제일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저보다 체격 좀만 더 크신 분들은 좀 핏할 수도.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 얘도 이렇게 가슴팍에 위버맨쉬, 뒤쪽에 로고가 있고요. 따로 찍은 디테일 컷을 보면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모자와 같이 얘네들도 택 안에 스티커와 제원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패키징에도 좀 신경을 써준 느낌이 들긴 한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모자까지 이제 써버리고 응원봉 들고 얘도 이제 차고 그리고 얘까지 신어. 이 정도면 약간 거의 지드래곤 당 이제 선거 응원처럼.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하면서 확실히 이번에 더현대를 가니까 한국 팬분들뿐만 아니라 이게 중국 팬들, 일본 팬들 되게 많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예매를 해서 왔나 신기하기도 했고, 그리고 딱 봐도 그냥 resell하러 오신 분들도 당연히 보였고요. 저는 11시에 예약을 했고 11시 반에 그 위에 테크 뭐 전시가 있어요. 거기 예약을 했는데 여기서 좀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위에 가서는 그 시간을 놓쳐서 보진 못했습니다. 대신에 20만원 이상 사면은 이런 식으로 저같이 좀 낯가리는 사람들은 좀 찍기 어려운 이런 동영상을 찍을 수 있긴 한데요. 몇 개만 사면 그냥 20만원이 넘어버리니까 뭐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분들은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굿즈를 사지 않거나 그 테크 전시를 안 보더라도 그 데이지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는 이제 현장 예약을 받으니까 더현대에 놀러 가셔서 그 GD 세상 한번 이제 구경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실 온유보다 얘랑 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는 실제로 제 가방에 당분간은 이제 상시 자리를 잡고 다닐 것 같은 그런 키링일 것 같네요. 네, 그럼 오늘은 생각보다 이렇게 길어졌는데 전 사실 GD님을 그렇게 아이돌로 보진 않거든요. 하지만 아이돌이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팬덤에 특화된 영상을 찍는 게 사실은 빅뱅은 두 번째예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렇게 좀 더 폭넓은 카테고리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사실 이전에 그 에스파 CD 플레이어 그것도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좀 고민하다가 그 시기를 놓쳐가지고 앞으로 리뷰하고 싶은 건 뭐가 됐든 이렇게 바로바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텐이었습니다. 피스!